주상전하께서 나전칠기를 우리 문화로 생각하시다니 고마운 일입니다.
전하께 보고를 드리려면 우리가 나전칠기 체험을 해봐야 하는데 괜찮겠는가?
전하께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소인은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저런 나무로 공예품의 모양을 만들어서 오칠을 하지요. 그리고 조개 껍데기를 다듬은 다음 공예품에 끼워 넣거나 붙이면 나전칠기가 되지요.
근데 오칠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오칠을 하면 윤기도 돌고 광택이 나기도 하지만 썩지 않게 하고 벌레도 막습니다.
그렇구나. 그럼 오칠 재료는 어떻게 구해요?
옷나무에서 진액을 채취하면 되죠. 옷을 어떻게 채취하는지 따라와 보게.
네.
옷나무에는 특유의 독이 있는데 사람마다 옷독을 타는 사람이 있고 안 타는 사람이 있지만 혹시 모르니까 자네들은 조금 멀리 떨어져 있게.
예.
이 독으로 옷나무 껍질을 옆으로 긁어서 벗겨낸 후 기다리면 옷수액이 나오네. 어? 진짜 수액이 나온다! 저렇게 나온 수액을 생칠이라고도 하지.
어? 수액이 검게 변했어요.
저렇게 변하면 칠해도 되지. 이 찹쌀풀과 섞어야 해요.
찹쌀풀은 왜 섞어요?
나무에 옷수액이 잘 달라붙으라고 찹쌀풀과 섞는 거예요. 이렇게 섞어서 나무에 바르지.
정말 나전칠기 만드는 과정은 쉬운 것이 없네요.
이제 오칠한 것이 마르길 기다리면 됩니다. 이것은 조개 껍데기들을 자개함에 붙이기 좋게 다듬은 거예요.
예쁘다. 조개 껍데기는 휘어져 있는데 어떻게 평평한 보석함에 붙일 수 있는가?
인두로 지져서 펼쳐야 합니다. 이렇게 편 조개 껍데기를 나전이라고 하지요.
아, 그래서 나전칠기라고 했던 거군요.
어? 아저씨, 저도 펼쳐볼게요. 뜨거워서 잘못하면 화상을 입을 텐데. 예? 화상요? 아, 저 안 할래요. 나전 그림은 주로 학이나 난초 등을 소재로 하지.
와, 아저씨는 그림도 잘 그리시네요.
그래서 나전칠기 공예가가 종합예술가야.
그림의 선을 따라서 이렇게 줄톱과 가위로 오려.
아.
자네들도 각자 오려보렴. 모두 손 다치지 않게 조심하고.
네. 아이고.
어? 학의 목을 잘라버렸네.
줄톱질이 쉽지가 않네. 아, 이걸 어떡하지?
괜찮습니다. 체험용으로 준비한 것들이에요.
아휴, 다행이네.
어?
응?
아, 저게 뭐야?
연화 씨께서 자른 게 제일 낫네요. <laughs>
진짜 예쁘다.
아유, 뭐 이 정도를 가지고 부끄러워요.
이 보석함에 아교를 바르고 잘라놓은 나전을 붙이지요. 두칠이 자넨 꽃잎들이 떨어져 있네. 어? 진짜네.
만수야, 넌 학다리가 휘어졌어.
너는 그게 사군자냐? 나뭇가지가 엉킨 거지.
뭐야? 진짜 그렇네. 아유.
<laughs> 자네 것도 좀 보여주게나.
아, 예.
와, 정말 아름답다.
정말 아름답다. 오,
정말 아름다워.
진짜 너무 신기해.
우리 문화는 하나하나가 귀한 보물 같아요.
덕분에 나전칠기 체험 잘했네. 이 과정을 적은 걸 주상전하께 보내드리겠네.
전하께서 온 백성에게 나전칠기를 알려주신다면 더 바랄 게 없습니다.
보리야, 이 서찰을 전하께 드리고 오거라. 그럼 우린 이만 가보겠네. 잘 있게.
예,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시오.
음.